안녕하세요. 시니어 건강 콘텐츠 도우미입니다. 요즘 날씨 정말 덥죠? 에어컨 없이는 버티기 힘들 정도로 기온이 올라가고 있는데요. 특히 육십 세 이상 시니어분들에겐 이런 무더위가 단순히 불편함을 넘어서 건강을 위협할 수 있는 위험 요소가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름철에 꼭 알아야 할 건강 수칙 일곱 가지를 하나씩 알려드릴게요. 폭염도 걱정 없이 시원하고 건강한 여름을 보내실 수 있도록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첫 번째는 바로 물 마시는 습관입니다. 더운 날 땀을 많이 흘리는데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해 몸속 수분이 부족해지기 쉽습니다. 그래서 하루 여섯 컵에서 여덟 컵 정도 물을 시간을 정해놓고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중요해요. 아침 기상 직후 한 컵, 점심 저녁 식사 전후 한 컵씩, 그리고 오후 간식 시간, 자기 전 반 컵 정도도 좋습니다. 주의! 심장이나 신장 질환으로 수분 제한이 있는 분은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하세요. 두 번째는 실내 온도 조절입니다. 에어컨이나 선풍기 너무 세게 트는 분들 계시죠? 냉방병이나 관절 통증을 유발할 수 있으니 실내 온도는 이십육 도에서 이십팔 도, 선풍기는 직접 피부에 오래 닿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선풍기 회전 기능을 활용하거나 천장 가까이 향하게 틀면 공기 순환이 잘 됩니다. 얇은 면 이불을 덮고 낮잠 자는 것도 좋습니다. 땀이 식으며 체온이 갑자기 떨어지는 걸 방지해줍니다. 셋째, 외출은 오전 열 시 이전이나 해진 뒤에. 햇볕이 가장 강한 시간대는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네 시 사이입니다. 이 시간대엔 되도록 외출을 피하고 이른 아침이나 해진 뒤로 일정을 조정해주세요. 부득이하게 외출할 땐 밝은색 긴 소매 옷, 챙 넓은 모자, 양산, 선글라스까지 착용하면 자외선 차단에도 효과적입니다. 넷째, 소화 잘 되는 가벼운 식사. 무더위에 기운이 빠지면 밥맛이 없어지고 자꾸 시원한 음료나 과일만 찾게 되죠. 하지만 너무 차갑고 당분 많은 음식은 오히려 몸을 더 지치게 할 수 있어요. 여름엔 현미죽, 된장국, 삶은 채소, 오이나 가지 같은 수분 많은 채소 위주로 부담 없고 소화 잘 되는 식사를 챙기세요. 그리고 짠 음식은 피해서 수분 손실을 줄이고 혈압 관리에도 도움을 주세요. 다섯째, 규칙적인 낮잠으로 피로 회복. 덥고 지치는 여름엔 적당한 낮잠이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. 단 삼십 분 이내, 오후 세 시 이전에 짧게 자는 것이 좋고 자기 전에 과도한 수면은 밤잠 방해가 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 낮잠 전엔 커튼을 살짝 쳐서 빛은 줄이고 손발을 따뜻하게 해주면 더 쉽게 잠들 수 있어요.
여섯째, 자주 샤워하고 옷은 땀 배출 잘 되는 소재로. 덥다고 하루 종일 에어컨 바람만 쐬기보다 미지근한 물로 샤워를 자주 해주는 것도 좋아요. 체온을 적절히 내려주고 피부에 남은 땀도 씻어내어 피부질환 예방에도 도움됩니다. 옷은 통풍이 잘 되는 면 소재로 너무 꽉 끼지 않게 밝은색 옷 위주로 입어보세요. 몸이 가볍고 시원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. 일곱 번째, 기력 떨어질 땐 보양식보다 수분과 휴식 먼저. 마지막으로 여름이면 삼계탕이나 장어 같은 보양식부터 챙기시는 분들 많으시죠? 물론 영양 보충도 중요하지만 무더위에 소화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 무거운 음식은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어요. 기운 없을 땐 물과 수분 많은 음식, 가벼운 죽 종류로 속을 달래고 휴식을 충분히 취한 뒤 보양식을 드시는 것이 더 건강한 순서입니다. 이렇게 해서 무더위 속 건강을 지키는 시니어 맞춤 여름 수칙 일곱 가지를 함께 살펴봤습니다. 물 자주 마시고, 냉방은 적절하게, 외출은 피하고, 식사는 가볍게, 휴식과 낮잠도 잘 챙기면 폭염 속에서도 우리 몸은 건강하게 여름을 날 수 있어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. 댓글로 여러분만의 여름 건강관리 팁도 공유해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는 여름철 관절 통증 완화 스트레칭을 소개해드릴게요. 오늘도 시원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